점심만 먹으면 식곤증에 졸려서 미치겠다고요? 오후에 집중력 박살나는 분 주목하세요. 이런 사람은 무조건 렌틸콩을 드셔야 합니다. 머리에 구름 낀 것처럼 맑은 정신이 필요한 분, 또는 오후에 집중력이 너무 좋아지고 싶은 분들 말이죠. 서울대 노년내과 정희원 교수가 렌틸콩 전도사를 자처하며 극찬한 슈퍼푸드 렌틸콩이 해답입니다. 이는 특히 뇌가 늙지 않게 하는 음식으로 알려져 있어요. 렌틸콩은 다른 콩에 비해서도 단백질 함량이 높고 지방이 적은 고섬유질 건강식품입니다. 특히 두뇌 비타민이라 불리는 엽산이 뇌신경 발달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익힌 렌틸콩 한 컵에는 하루 권장량의 무려 90%나 들어있어 뇌신경 보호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렌틸콩은 당지수가 낮아 혈당이 매우 천천히 오릅니다. 이 때문에 포만감이 엄청나게 오래가서 다이어트를 하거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 최고예요. 인슐린 분비가 적어 부기가 덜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렌틸콩은 불릴 필요 없이 20에서 30분만 삶아서 밥을 지을 때 섞거나 카레나 샐러드에 듬뿍 넣어 드세요. 아니면 통조림으로 간편하게 점심을 때우면 오후 내내 맑고 청명한 정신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